네.
그러면 우선은 엠알을 갖다 놨고, 그 다음에
네네. 아까는 이제 파형이 작아가지고 제가 얘를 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파형이 커지거든요.
네.
얘, 얘를 눌러서 위로 올리시, 네.
올린다는 게 요거요?
꾹 눌러서 위로 한번 올리시거나 내려보시겠어요?
아, 아, 요, 아이고.
네.
얘를 선택해서, 아, 이게 파형을 크게 조절하는,
네, 일단 우리 파형을 봐야 되니까요.
네네.
네.
파형 조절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
네. 그래서 비피엠 카운터, 네, 오디오 밑에서, 네. 네.
비피엠 카운터에서 그대로 모노
네네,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해주고,
하시고, 드럼이 있는 잘 들리는 부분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주세요. 드럼 나오는 데가 있을까요? 이 정도.
아, 드럼.
네, 이렇게 있으면 얘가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요. 좀 리듬 쿵, 짝 이런 데 부분. 네. 아, 이게 피치를 템포를 바꾸신 거라 좀 깨지는구나.
이런데요.
아, 네네.
그럼 이렇게 이제 백삼십사 요 정도 나오면,
네. 이건 지금 얘가 지금 더블로 본 것 같아요.
네.
육십, 예, 칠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파형이 너무 크니까, 네, 백삼십삼 일단 한번 해, 백삼십삼 템포 해놓으시고, 네, 네,
여기요. 백삼십삼으로 해요.
네, 백삼십삼 정도, 뭐, 얼마였죠, 금방?
방금 백삼십사요.
네, 백삼십사. 누르시고 위로 올리셔도 돼요. 네, 네, 하시고, 네, 이걸 잠깐 조금 줄일게요.
백삼십사로 해놓고, 네.
지금 파형이 너무 큰데, 네, command, 네, 누르고, 네네네.
지금 커맨, 뭐 누르고 커맨드로 화살표요? 음.
가서 이제 카운터, 어, 맞네요, 바로? 어, 딱 맞네요. <laughs> 아, 밀렸구나. 이게 on에 들어가니까, 응? 조금 밀렸네요. 네, 조금 해줄게요. 네. 아, 어, 지금, 응? 아, 여기만 약간 밀어친구나.
이 정도면 맞는.
아니요, 계속 점점 밀리죠. 템포가 좀 빠른 거예요.
아, 조금씩.
네, 삼십사니까 삼십삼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뒤로 좀 밀리네요. 네, 십이. 네, 어느 정도 맞죠?
어.
네, 그래서 저장하시고 됐네요. 그럼 이제 앞에 카운트는 악기를 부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계속 메트로놈이 있고 싶으면 그냥 넣고 이대로 바운스 뜨면 메트로놈이 계속 들어가 있는 그 소리가 나요.
근데 다 들어가니까 안 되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실 방법이 있고, 아니면 여기서 instrument 부르셔서 음, 클래식 피아노 어, 이거 돼 있구나. 피아노 말고 드럼. 그래서 하이햇 네, 요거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악센트 클릭을 꼭 하면, 그래서 얘를 한번 더 복사하면 되겠죠. 그러면 네, 이렇게 해서 바운스 쓰시면, 소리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걸로 바꾸셔도 돼요.
음. 우와. 근데 바꾸면 되고요.
네네네.
어.